러시아 황제 표트르 삼 세는 천칠백이십팔 년부터 천칠백육십이 년까지 서른네 세 사망한다. 재위는 천칠백육십이 년 서른네 세 즉위해서 일 년간 통치한다. 왜 서른네 세 젊은 나이에 죽었는지 알아보자. 조선의 정조가 천칠백오십이 년부터 천팔백 년까지 마흔여덟 세 사망하고 재위는 천칠백칠십육 년부터 천팔백 년까지 이십사 세 즉위해 이십사 년간 통치했으니 정조와 동시대의 러시아 황제이다. 표트르 삼 세는 덴마크령 홀슈타인 공작 카를 프리드리히와 러시아 황제 표트르 일 세, 표트르 대제의 딸인 안나 페트로브나의 아들이다. 즉 러시아 황제의 외손자가 된다. 홀슈타인은 독일의 최북부 지역으로 덴마크와 국경을 접하는 곳이다. 함부르크가 위치하며 근처 남쪽에 전시회로 유명한 하노버가 위치한다. 표트르 삼 세는 정신적으로 미숙하고 친프로이센 경향으로 평판이 좋지 못하다. 후사가 없는 러시아 제국 여제 엘리자베타 페트로브나가 표트르 대제의 딸 죽자 황제로 즉위한다. 즉 모친인 러시아 여황제가 죽자 황제가 된 것이다. 외할아버지인 표트르 대제가 아들이 없어 딸에게 황제를 물려준 것이다. 즉위 후 그는 승리를 눈앞에 둔 프로이센과의 칠 년 전쟁을 즉각 중단해 멸망 직전에 프로이센을 구해준다. 칠 년 전쟁은 러시아, 오스트리아, 프랑스 연합군과 프로이센 간의 전쟁으로 프로이센이 멸망 직전까지 몰린다. 그가 프로이센 국왕 프리드리히 이 세를 프레데릭 이 세 우상처럼 존경하기 때문이다. 자국인 러시아의 국익보다는 프로이센의 안위를 걱정한다. 표트르 삼 세는 공식 석상에서도 정부인 옐리자베타 보론초바와 함께 지냈고 오직 황족에게만 허용되는 여러가지 특권들을 그녀에게도 허용했다. 그에 반면 아내인 예카테리나에게는 수시로 폭력을 휘두르거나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모욕을 주는 데다가 심지어는 감옥에 가두는 등 악행을 저질렀다. 이렇게 계속되는 실정과 방탕한 생활로 표트르 삼 세는 급속히 민중으로부터 지지를 잃어갔다. 그러나 황후 예카테리나는 그녀의 오랜 친러시아 성향과 교양 있는 행동으로 점차 민중의 환심을 얻어 남편과 큰 대조를 이루었다. 드디어 천칠백육십이 년 여름 표트르 삼 세의 통치 반년 만에 예카테리나는 황실 근위대의 도움을 얻어 남편 표트르 삼 세를 폐위하고 스스로 제위에 올라 예카테리나 이 세라고 선포하였다. 국민적 지지를 얻은 그녀는 상트페테르부르크 주위의 모든 성문과 다리를 봉쇄할 것을 지시했다. 즉 표트르 삼 세는 마누라한테 쫓겨나고 처형을 당한 것이다. 그 무렵 아무것도 모른 채 정부와 함께 페트르호프 별궁으로 가던 표트르 삼 세는 잠시 후 예카테리나가 반란을 일으켜 러시아의 새 황제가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다. 그 소식에 당황해 어쩔 줄 모르고 있던 표트르 삼 세에게 측근들은 크론슈타트 해군 기지로 피신할 것을 권했다. 거기에 있는 함대의 지지를 기대한 것이다. 그러나 표트르 삼 세는 음식, 술, 의상 등을 배에 싣기 위해 시간을 낭비했고 반면에 예카테리나는 민첩하게 크론슈타트군 지휘관들에게 전가를 보내 그들의 지지를 얻어냈다. 크론슈타트 해군들이 반란에 동참했다는 것을 알고 표트르 삼 세는 경악해서 그만 주저앉고 말았다.
측근들은 다시 그에게 충성할지도 모를 군대가 덴마크의 침공에 대비해 레벨항에 집결해 있으니 그곳으로 가자고 권했다. 그러나 표트르 삼 세는 이미 기진맥진하여 결단을 내릴 능력을 상실해버렸다. 그는 그곳으로 가는 대신 낮잠을 잤다. 표트르 삼 세는 예카테리나 이 세가 제국에 대한 모든 권리를 영원히 포기하라고 작성한 문서에 순순히 서명했다. 예카테리나 이 세가 캐서린 이 세 제위에 오른 지 일주일 후에 사형 판결을 내리고 그녀의 오른팔인 알렉세이 오를로프에 의해 표트르 삼 세는 교살형을 당했다. 그러나 대외적으로는 표트르 삼 세는 심한 복통으로 인한 출혈로 사망했다고 공표되었다. 표트르 삼 세를 죽이고 황제가 된 그의 마누라 예카테리나 이 세는 대제라고 불릴 정도로 정치를 잘해 러시아를 유럽의 강국으로 만든다.